십육 점 오 킬로미터 연비. 에코 드라이빙으로 그린 아름다움.
Beautiful performance. Forte G D I. Kia Motors.
매일매일 춤춰라. 하루 종일 할인의 혜택이 나를 춤추게 한다. 케이비 굿데이 카드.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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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쓰면 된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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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꾸면 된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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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면 된다.
일상에서 일생까지 희망 파트너 엘아이지 손해보험.
What's your 아이디?
아이덴티티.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뜨다. Open your identity.
십육 점 오 킬로미터 연비. 에코 드라이빙으로 그린 아름다움.
Beautiful performance. Forte G D I. Kia Motors.
안녕하세요. 지용원 대표님 반갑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 최초의 문화 전문 인터넷 신문인 문화통이 개설된 지도 벌써 일 년 사 개월이 지났는데요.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일 년 사 개월은 사이트가 개통된 시간이고요. 저희들이 준비 과정을 거친 걸 생각하면 약 이 년이 다 되어가는 시간입니다. 저는 요즘 접속자들이 늘어가면서 굉장히 기쁘고 흥분된 기분으로 이 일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의 문화 관련 정보만을 모아서, 어, 지역민들에게 무료로 서비스하는 일은 아주 어렵지만 보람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우리가 여러 가지 소식이나 정보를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을 소식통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문화통 하면은 문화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 예, 다 들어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그렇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 인터넷 문화통을 만들 때는 문화가 통하고 문화로 통하는 세상을 만든다. 특히 그 가운데서도 전라도 문화의 백화사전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태어난 예술인들, 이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예술단체들, 오늘 지금 행동, 행해지고 있는 문화행사, 그리고 우리 고장에서 이루어지는 축제나 오일장, 그 다음에 맛집, 뭐 산성이나 호남의 정자들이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했고요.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화 행사들을 그때그때 뉴스로 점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문화 관련 정보를 소통시키는 인터넷상의 문화 마당이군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
지영원 대표께서는 지역신문의 문화부 기자 생활을 오랫동안 하셨고 편집국장까지 지내셨죠. 이러한 경험이 문화통을 만드는 데 많은 영향을 미쳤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삼십 년 정도의 기자 생활을 거의 문화부 기자로 진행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문화부 기자나 일선 시절에 만났던 수많은 예술인들, 그리고 그들과 나누었던 인터뷰 내용, 또 그들로부터 받았던 자료들을 정리하면서 제가 이것들을 잘 정리해서 묶어 놓으면은 전라도 문화사전이 하나 될 수 있겠다. 특히 광주는 이제 아시아 문화중심 도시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아시아 문화중심 도시 속의 광주 전남 문화 아카이브 정도는 역할을 할 수 있겠다. 그것이 또 오랫동안 문화부 기자를 했던 사람으로서의 사명이나 해야 할 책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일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어쩌면 문화통을 만드는 일도 소속된 회사와 그 표현 매체만 다를 뿐이지 신문사 문화 기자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문화통의 하루 평균 방문자는 몇 명 정도나 됩니까?
어, 보통 한 육천 명에서 칠천 명 정도가 방문하고 있고요. 토요일과 일요일은 조금 방문객이 떨어집니다. 저희 목표로는 내년 연초를 기해서 만 명 정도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저희들이 창간 일 주년을 맞아서 문화통 앤 아시아라는 잡지도 만들었고요. 제가 많은 문화 행사에 가서 문화통에 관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소개한 만큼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보고 유익한, 음, 사이트다, 이렇게 평가를 해주고 있어서 대단히 기쁩니다.
네, 이 방문자 수는 지 대표님께 힘과 용기를 주는 지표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본격적으로 문화통의 콘텐츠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서 대강의 내용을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러시죠. 전라도 문화사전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이 문화통은 광주 전남 예술인 예술단체 검색에서부터 문화달력, 월별 향토축제, 오일장, 그리고 각 시군구별 맛집 정보, 남도의 산성과 호남의 정자를 모두 검색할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 특히 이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각종 중요한 문화 뉴스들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뉴스난과 함께 함으로써 문화 포털 사이트이자 인터넷 신문으로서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은남 작가의 검색란을 누르면 이은남 씨의 사진이 나오고, 이 사진을 클릭하게 되면은 그 사람이 언제 태어나서 어떤 학교를 졸업했고 어떤 작품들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주요한 약력들이 되어 있고 그 작가가 만들어 놓은 주요한 작품들을, 대표작들을 관람할 수 있도록 정리해 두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지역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예술단체들인데요. 예를 들어서 에뽀크라고 하는 이 지역에서 최고 오래된 미술단체가 있습니다. 창립 멤버에서부터 현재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르기까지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고, 그 사진 속에 회원들의 얼굴도 담아두었습니다. 그 아래는 문화 달력이 있습니다. 오늘 날짜에 맞춰서 논을 누르면은 그날 하고 있는 광주 전남 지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문화 행사의 시간과 장소들이 전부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들과 어디 문화 행사를 갈 것인가는 문화통에 들어오셔서 문화 달력만 확인하시면 아무런 고민 없이 그 장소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바로 올별 향토 축제가 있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에서는 이백여 가지의 축제가 열리고 있지만은 이날 이 시간에는 어떤 축제가 열리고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가령 십일월의 경우 십일월 축제를 누르면은 십일월 달에 행해지는 모든 축제들이 정리되어 있고, 그 가운데서 가고 싶은 축제를 누르면은 거기서 하고 있는 행사 일정과 장소, 그리고 주요한 프로그램, 그리고 전화로 문의할 수 있는 전화번호, 그 행사에 대한 역사, 그리고 거기 행사했던 사진들까지 모두 검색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설명을 듣고 보니까 문화통의 정보는 문화, 예술, 출판, 레저, 스포츠, 지역 행사 등 그 스펙트럼이 아주 광범위하던데요. 특히 광주 전남의 예술인 검색 기능이 가장 눈에 띄더라고요. 현재 몇 명이나 등록이 돼 있습니까?
어, 아마 제일 핵심 사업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광주 전남 출신 유명한 예술인들을 정리해서 그들의 생애와 예술 세계 대표작들을 전부 이렇게 검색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현재 등재된 인원은 칠백 명이고요. 작고 작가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원로 작가, 그리고 지금 현재 젊은 작가 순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문화통이 우리 지역 문화예술인에 관한 대표적인 데이터베이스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드네요. 그러기 위해서는 관련 단체들과 유기적인 협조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음, 우리 지역 예술인으로서 문화통에 등재된다는 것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영광일 것 같은데요. 등록 자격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어떤 원칙과 기준이 있습니까?
예, 지금까지는 주로 작고 작가나 원로 작가들로서 예술적 성과가 인정된 분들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습니다만은 신진 작가들, 젊은 작가들을 등재하기 위해서는 평론가들이라든지 각계 전문가들로 등재위원회를 구성해서 꾸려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등재위원회가 구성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유명한 예술인들과 평론가들을 통해서 추천을 받아서 올리고 있습니다. 객관성을 유지하기 위한 나름대로 그, 그 전략이기도 합니다.
네, 임명 등재를 위해서는 일관된 원칙과 말씀하신 그 합리적인 기준이 꼭 필요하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지역의 크고 작은 예술인 단체들도 검색을 할 수가 있죠.
예, 그렇습니다. 아주 보람스럽게 생각하는 것은요, 예, 우리 지역 최초의 미술단체라고 할 수 있는 연진회, 그리고 천구백육십사 년에 만들어진 에포크, 그리고 육십 년 역사가 넘는 문학단체인 원탁시, 이런 단체들을 에, 구성해서부터 창립 멤버, 지금 현재 활동 상황을, 그리고 그 잡지나 아, 참여하고 있는 그 작가들까지 전부 이렇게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의 유명한 예술단체와 타 지역 혹은 다른 나라의 교류를 할 때 중요한 자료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도 문화통 사이트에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문화 캘린더도 아주 잘 꾸며져 있더라고요. 사실 우리 지역에서는 그 계절마다 많은 축제와 행사들이 열리고 있는데 지역민들이 그것을 잘 몰라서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문화통에는 어, 우리 지역의 축제들을 월별로 아주 정리를 잘 해놓아서 좋은 문화 정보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 저는 신문기자를 오래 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정보가 뭘까? 오늘 내가 내 아이와 함께 뭘 보고 싶은데 어디로 갈까? 아, 서울에서 손님이 왔는데 전라도 축제 중에 어디를 데리고 갈까? 이런 것들을 시군에 물어볼 수도 없는데요. 저기 정보에 들어가시면 다 정리가 잘 돼 있고 그중에서 날짜에 맞는 것, 또 지역에 맞도록 선택을 해서 클릭을 하게 되면 자세한 주요한 프로그램, 또 가는 길, 주변의 관광지까지 잘 소개되어 있습니다. 또 오늘의 문화 행사는 어, 그 행사가 몇 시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 에, 티켓 예매 상황까지도 검색할 수 있도록 안내 전화까지 전부 게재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주 손쉽게 문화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아주 간편하고 편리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인터넷상의 그 소중한 그 축제 정보를 지방 정부나 기업의 도움을 받아서 실제 오프라인상에서 남도 축제 캘린더로 한번 만들어서 방문자나 우리 시민들에게 나눠주는 일도 참 좋은 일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예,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시군별로 대표 맛집을 골라 안내도 하고 있죠. 그 이 맛집들은 어떠한 기준으로 선정을 하고 있습니까?
어, 주로 저희들이 그 시군의 에, 조사를 통해서 하기도 합니다만은 네티즌들이 추천하는 식당도 저희들이 찾아갑니다. 다만 한정식이라든가 일식집 등 너무 비싸고 너무 고가의 자, 그 식당 혹은 에, 특색이 그렇게 없다고 생각하는 곳들은 저희들이 되도록이면 삼가하고요. 어, 시골, 시골스러운 느낌도 들면서 어, 비싸지 않게 쉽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집 위주의 식당들을 저희들이 시군 단위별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광주 동구 같은 경우는 열 군데가 넘어섰고요. 최소한 시군별로, 시군구별로 열 곳 이상씩을 적어서 아주 가까운 데 가서 맛있는 걸 드실 수 있도록 하고, 장차 내비게이션 회사에다 이 정보를 제공해서 예, 어느 곳에 가는 사람이 클릭을 하면은 예, 어느 맛집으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무료로 안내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말씀 중에 그 네티즌들이 추천하는 맛집도 소개한다고 했는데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느 면 소재지에서 자기 고향의 식당을 소개해 주신 분도 있고요. 예, 아니면은 서울에서 왔던 사람이 이, 그리고 아주 맛있는 식당이라고 저희들이 추천해 주시면은 예, 그런 것도 하고요. 어, 얼마 전에는 목포에 있는 시낭송가가 강진에 있는 좋은 식당을 소개해 줘서 어, 그분은 또 취재 기자까지 다 해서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분의 이름으로 올려드렸습니다.
문화통의 전라도 맛집 소개가 이 기회에 세계적인 권위를 갖는 미슐랭 가이드의 추천처럼 확고하게 자리 잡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어, 이 외에 또 다른 코너가 있습니까?
호남의 정자, 대표적인 정자들, 그리고 우리 지역의 산성, 이런 것들도 전부 저희들이 조사해서 가나다 순으로 정리했고요. 초등학생들도 쉽게 이 정자나 이 산성이 어떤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지 검색할 수 있도록 아주 쉬운 말로 했습니다. 뭐 정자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뭐 무슨 흘림 기둥 해서 어려운 문자들이 많은데요. 초등학생도 볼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아주 쉽게, 그리고 어디로 가는 길, 거기 가는 길에 꼭 빠져서는 안 될 구경거리, 이런 것들도 정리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오일장이 있는데요. 지금 슬로우시티가 도입되면서 사람들이 이제 도회지에서 주말이면 시골장을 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안내된 오일장들은 시골이 농촌이 피폐화되면서 없어져 버린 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실제로 확인해서 열리고 있는 장들만 올리고 있고요. 그 지역에서 하고 있는 특산물, 또 그 지역의 장의 느낌이 내는 사진까지를 저희들이 올리고 있습니다. 시군별로 어, 보통 한 열 개 내지 열다섯 개 정도의 장이 열렸습니다만은 지금은 시군 단위별로 다섯, 여섯 군데만 열리고 그것도 어, 굉장히 규모가 축소돼서 열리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에, 강, 뭐 정남진 장 같은 경우는 근래 들어서 더 이렇게 활성화돼 있고 담양의 창평이나 고서장들도 활성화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시골장들이